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칠월 말 오렌지 출시 이후 뉴비 복귀자 분들이 절대 키우면 안 되는 쿠키들 리스트 최신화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기적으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쿠키들 만렙으로 키워놓으면 언젠가는 쓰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상향을 하거나 마법사탕이 나오거나 또는 속성 조합으로 쓰이거나 어떻게든 쓸 수 있기는 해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특정 쿠키는 시간이 엄청나게 지나도 안 쓰이는 쿠키가 있고요. 또한 우선순위 자체가 엄청나게 떨어지는, 활용도가 떨어지는 쿠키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킹덤은 퍼주는 재화가 많다고는 하지만 아무렇게나 막 쓰면 재화 모자라서 결국엔 구할 데 없어서 지쳐서 떠나요. 그래서 최소한 이 쿠키만큼은 키우지 말라는 의미에서 제작합니다. 자, 고인물분들은 당연히 아시는 분들 볼 필요 없고요. 등급 낮은 쿠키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초보자 복귀자분들 등급 낮은 쿠키들은 여러분들이 키울 필요 전혀 없습니다. common 쿠키 중에 키울 쿠키는 단 하나도 없어요. 용감한 쿠키가 좋아서 뭐 상징적이라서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케이크타워 그리고 각종 토벌덱 맞추고 나서 키워주시면 되고, 컨셉으로 common 쿠키만 키우는 분도 간혹 있지만 그거는 나중에 좀 재화 여유로울 때 키워주시면 되고요. 자, 레어 쿠키 중에서는 블랙베리는 사실 예전에 현역으로 정말 토벌에 쓰였던 쿠키라서 실제로 키웠었습니다, 사람들이. 하지만 레어 쿠키, 블랙베리 포함 전부 다 지금은 안 쓰입니다. 그래서 rare, common 모두 다 여러분들 절대 키우면 안 되는 쿠키들입니다. 키우면 안 된다는 뜻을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스킬 파우더 투자 일도 하지 말고, 별사탕 투자 일도 하지 말고, 비스킷이나 토핑도 아예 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비티에스 쿠키 콜라보로 얻을 수 있던 한정판 쿠키인데 지금 쓰이는 곳 없으니까 없다고 아쉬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보다 능력 좋은 쿠키들이 있기 때문에 특수무적이고 한때는 정말 영 티어 쿠키였지만 지금은 활용되고 있지 않다. 그리고 소닉 쿠키랑 테일즈 쿠키도 정말 한때는 잠시 토벌에 쓰였던 적이 있습니다만 지금은 아예 안 쓰이고 예능 쿠키로, 콜라보 쿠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아예 안 쓰입니다. 키울 필요 전혀 없고 구할 수도 없고 없다고 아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스페셜 쿠키들은 다 쓰임새가 각각 어딘가에는 있습니다. 다만 고드름 예티가 가장 활용성이 떨어지는 상태일 뿐 완품은 다 가지고 있어야 돼요. 뽑는 순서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생크림 담비 일 순위, 멜로버니 이 순위, 스냅드래곤 삼 순위, 예티 사 순위로 완품 다 뽑고 토벌 때문에 생크림 담비만 승급 올려준다.
자, 그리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절대 키우면 안 되는 쿠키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아예 활용도가 단 일도 없고 앞으로도 높은 가능성으로 활용성이 없기 때문에 초보자 복귀 유저분들이 스킬 파우더, 별사탕 투자 절대 먼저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명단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무화과. 항상 고정 상위 우선순위 리스트에 드는 쿠키. 자, 얘는 등급 자체가 진짜 왜 에픽인지 모르는 쿠키. 쓸모가 아예 없습니다. 뭐 마탕 달아줘도 좋을까 말까, 뭐 상향시켜줘도 쓸까 말까 하는 쿠키. 무화과는 아예 키우지 않아도 되는 쿠키고요. 자, 그 다음에 칠리맛 쿠키도 키우면 안 되는 쿠키 중에 하나입니다. 어디 하나 쓰이는데 없는 쿠키니까 지금으로선 전혀 키울 필요가 없다. 자, 그 다음에 펌킨파이맛 쿠키. 지금 몇 년 동안 전혀 쓰이지 않던 쿠키입니다. 그래서 아예 건드리지 않고 키우지도 않아도 되는 쿠키 중에 하나다. 소환덱이 정말 부활하게 되면 그때서야 키워도 되는 쿠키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건볼 다이버맛 쿠키. 아시다시피 현재 워낙 좋은 힐러 지원형들이 많기 때문에 건볼 다이버가 비록 특수무적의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도 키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혹시나 상향이 된다면 그때 키워도 되는 쿠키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석류맛 쿠키 또한 뉴비 복귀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상향이 크게 된다면, 마법사탕이 달린다면 그때서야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쓰일 일이 전혀 없다. 자, 그 다음에 달토끼맛 쿠키도 현 시점에서 쓰일 일이 이제 전혀 없고요. 키우는 걸 전혀 고려하지 않아도 스킬 파우더 쓰지 않고 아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일락도 마찬가지로 따로 키우지 않고 방치하고 있어도 되는 쿠키 중에 하나다.
향기하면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자, 그 다음에 상위 등급으로 가서 슈퍼 에픽 중에 오이스터는 특히나 키우지 말라고 언급하는 이유는 정말 몇 년 된 것 같아요.
이름이 널 뜻하는구나.
웬만해선 다른 슈퍼 에픽들은 조금씩이나마 쓰임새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정말 유일하게 같아요.
내게 바란 말이었나요? 그렇다면 그 상황은 대가가 있어야겠죠.
어떻게든 간에 조금이라도 아케이드 아레나에서나 특정 속성 조합에서나 그런 데서 조금이라도 쓰였던 것 같은데 오이스터는 진짜 쓰임새가 일도 없는 쿠키 같습니다.
순수한 열정만으로 되는 일이 있고 아닌 일이 있습니다.
어, 전혀 쓰임새 없으니까 키울 필요는 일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를 키우라는 뜻은 또 아니에요. 만약에 급하게 써야 되는 상황에 놓였다, 이벤트에서 어쩔 수 없이 써야 된다면은 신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는 이벤트에서는 일 레벨 또는 스킬 레벨이 낮더라도 만렙으로 보정시켜주는 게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경우가 많고, 자, 그리고 현 시점을 기준으로 바다종도 구월 달에 상향 예정이죠. gemstone까지. 그래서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 급하게 키울 필요는 없는 상황이고, 레전더리 중에서 서리, 바다, 블랙펄, 달빛은 절대 키우지 말라는 건 아니고 우선순위로 키우지 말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뇌신무장과 불꽃정령 이 두 가지 레전더리는 불꽃정령은 필수로 키우세요고 뇌, 뇌신무장은 여유되는 대로 키우세요. 그리고 바람궁수는 정말 여유가 될 때 반드시 지금 우선순위로 키울 필요는 없다. 자, 용과는 속성조합에 뭐 쓰일 수 있지만 내년에 키우세요. 용과 스토리에 나오고 좋아지면, 사양되면은 키우면 되는 쿠키다. 자, 그리고 센틀리는 비스트 출시되고 한 시월 달쯤에 나오겠네요. 각성되고 나서 키우시면 되고요. 지금은 뭐 키울 필요가 전혀 없죠. 미리 키워봤자 손해니까 뭐 지금은 방치해 두고 있으면 되는 쿠키다. 자, 그리고 골드치즈는 활용성 전혀 없습니다. 키우면 안 되는 쿠키입니다. 지금으로선. 나머지 비스트나 각성은 키우면 안 되는 쿠키 없습니다. 다 키워주세요. 지금 뭐 버닝 스파이스 활용성 없다 이런 분도 있는데 키워서 손해 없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알아둬야 될 건 키우지 말아야 되는 것과 완품을 얻어야 되는 거는 다른 개념입니다. 킹덤은 완품으로서는 다 얻어놔야 되는 건 맞아요. 대신에 아까도 언급했지만 스킬 파우더랑 별사탕을 투자하지 말라는 개념이에요. 자, 일단 오늘은 칠월 말 기준 오렌지 업데이트 이후 최신 키우지 말아야 될 쿠키들 알아봤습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